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제피입니다. 저는 만 오 년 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새로운 음료 메뉴를 개발 중이에요. 컴맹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손님들은 복분자 주를 자주 찾으세요. 그래서 복분자 하이볼을 만들어 보려고요. 요즘 젊은 분들은 하이볼도 많이 드셔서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그리고 단골 손님들도 지금은 서비스로 음료수를 드리는데 복분자 에이드나 하이볼 드리면 훨씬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쁜 잔도 주문 완료입니다. 며칠 후 드디어 고대하던 잔이 도착했습니다. 마음이 급한 관계로 빨리 갑니다. 짜잔! 새 그릇이나 잔 보면 설레이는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마침 저희는 와인 콜키지가 있어서 잔이 필요했는데 일석이조입니다. 여러분들 현기증 나니까 빨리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토닉워터, 복분자주, 레몬즙, 얼음, 라즈베리입니다. 일단 유리잔에 얼음을 넣어줍니다. 아니 아니, 복분자주부터 넣어주세요. 분량의 복분자주를 넣어주고요. 남은 방울도 탈탈. 얼음도 넣어줄게요. 네, 저는 사고뭉치입니다. 하나 더 넣어주세요. 복분자주와 얼음을 잘 섞어주고요. 토닉워터도 분량만큼 넣어줍니다. 그라데이션을 하고 싶어서 천천히 붓지만 택도 없네요. 괜찮아, 맛은 있을 거야. 복분자랑 토닉워터가 들어갔는데 맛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나요? 이제 레몬즙을 넣어주면 더 상큼한 맛이 나요. 개발 중인 메뉴라서 계량을 하면서 하느라 버벅거렸어요. 레몬즙도 분량만큼. 초점아 왜 이래. 판매용 하이볼에는 레몬을 끼워 나가려 해요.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끼워지네요. 갑자기 어디 가냐면요. 파워피라서 꼭 하나씩 빠뜨립니다. 왔다. 이 냉동 라즈베리를 넣어줍니다. 별거 아니지만 더 맛있어 보일 거예요. 자, 드디어 완성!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맛있어요. 좋은 건 다시 보기. 창가 쪽으로 가볼게요. 그냥 그래 보고 싶었어요. 이제 마셔볼게요. 캬. 저만 먹어서 죄송하네요. 이제 짠하면서 인사할게요. 다음번 영상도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도 짠!